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제가 사과 방송을 해야 되겠어요. 어, 지난번에 올린 도끼와드레곤 다섯 배 번식 성공했습니다. 이래가지고 영상 올렸잖아요. 성공이라는 단어는 빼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영상을 올려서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왜냐하면 어, 처음에 사과 와서 겨울에 그럴 때는 아개가 그 잘 살았어요. 그 뿌리 없는 것만 몇 개 같이 다 무난하게 그냥 어렵지 않게 살렸는데 기온이 올라간 지금은 그 애가 사는 환경이 아닌가 봐요. 그래서 제가 무던히도 그 살리려고 애를 썼거든요. 애를 써서 거의 다 이제 조금 살아나서 이제, 이제 제가 위에다 올려놓고 그늘에다 올려놓고 그 관리를 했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마늘 좀 뽑으면서 제가 너무 바빠 힘들어서 그 애를 나무 밑에 그늘에다가 놓고 이제 물로 이제 바쁘니까 바로 주고 주고 하려고 그래서 이제 놔놓고 갔는데 이상하게 살아나던 애가 비실거리는 거예요. 잡초가 막 비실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런가 이 생각을 하고 그 엄청 살리려고 제가 애를 썼거든요. 야, 자주달개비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핍니다. 낮이 되니까 얘들이 또 오므라들더라고요. 어, 그렇게 살리려고 애를 썼는데 이제 하루 보니까 시들시들해져서 왜 이런가, 이 다 살았는데 왜 살아났는데 왜 이런가 이렇게 했더니 우리 집에 푸들 녀석이 거기다가 세상에 다리를 들고 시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원인을 알았잖아요. 왜 시들시들해지는지. 그래서 물로 씻고 막 몇 번이나 물로 씻고 이렇게 했는데도 결국에는 다 갔어요. 다 갔어요. 한 지금 계속 몰라 몇 개 살지 어떨지 지금 물에다 담가서 그걸 다시 심고 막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근데 어, 처음에 할 때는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이 무난하게 잘 살았거든요. 근데 지금 기온이 올라가니까 얘들이 그 힘든가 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제 따라서 그거 번식시킨다고 하신 분들 어, 잘 살렸으면은 괜찮겠지만은 이 힘든 시기에 하면서 제 영상 보고 하면서 보낸 분들이 있다면은 너무너무 죄송해요. 만약에 음, 그런 분들이 계시면 어, 나중에 제가 다른 꽃이라도 어, 나눔을 하고 싶네요. 그, 참 죄송합니다.
그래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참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. 확실한 것만, 제가 성공자만 안 넣었어도 제가 이렇게 참 죄송하지는 않을 텐데, 음, 그런 걸 아침에 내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요, 요, 요 며칠 동안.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. 한 사람이라도 더 그런 사람이 없어야 될까 싶어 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 낚시동의나물, 제가 이걸 사가 와서 이제 물에 돌에 올렸다 내렸다 그렇게 하다가 물에 담가 놔도 산다고 몇, 몇, 몇 분이 그, 그, 그걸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웃집에도 그렇게 담가 놓고 키우고 자기도 그렇게 키우고 몇 분이 그렇게 이제 알려주어서 저희 집에 온 분도 이거 물에 잘 삽니다. 그래서 어, 그, 그래서 이제 내가 물에 담가 놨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싱싱했던 잎들이 좀 비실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에나 싶어갖고 이 분갈이를 다시 하자 싶어서 그 빼봤거든요. 빼보니까 이 뿌리가 까맣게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 물에 오래 담가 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제가 어떻게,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, 여기에 흙 배합이 문제였던지 물에 담가서 키우지 못하게끔 배합을 했던지 뭐 원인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뿌리가 까맣게 썩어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싹 다 씻어서 제가 다시 분갈이를 했거든요. 분갈이를 하고 지금 이렇게 음, 그래서 물에 안 담고 물로 자주 주고 있는데 이제 이 올라오는 새 싹은 조금 이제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음, 그런데 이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죠. 그, 다른 분들은 물에 담가서 키우는 분들은 어째서 잘 키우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마 물에다 내가 유박을 조금 넣어서 그 유박물에다가 이걸 담가서 그런지 그 원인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키울 때 한 번 더 검색해서 공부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렇게 그냥 물에 안 담고 이렇게 해서 잘 살면 나중에 또 영상 올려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, 사계국화, 얘는 그 노지 월동 백 퍼센트 되면서 그, 그 베란다 창가에 두고 햇빛을 많이 음, 보여주면 겨울에도 계속 꽃을 피운다 하네요. 그렇게 키우는 분들이 많대요. 그 댓글에도 알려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체리세이지, 한입세이지라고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입세이지라는 분, 체리세이지라는 분, 그렇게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요. 얘도 노지 월동도 되면서 번식도 잘 되고 음, 베란다에서도 한없이 꽃도 피워주고 이렇게 예쁜 아이랍니다. 음, 핫립 세이지하고 체리세이지하고 틀리는지 맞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음, 그리고 이 아이 베고니아, 음, 음, 팝콘 베고니아라는 분도 계시는데 팝콘 베고니아는 찾아보니까 겹으로, 장미꽃처럼 겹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베고니아인 것 같아요. 음, 그 겹은 아니거든요. 그, 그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제 사과방송과 여러분들이 공유해 준 정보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. 어, 이렇게 그 저희 하단에 심어져 있던 구름국화가 너무 번져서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걸 옴속 떠가지고 어 그거 뜨니까 뿌리는 그닥 그렇게 많이 번져나가지는 않았더라고요. 그래 옴속 뜨다가 지금 큰, 큰 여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앉혔거든요. 이 살아야 될 텐데 이렇게 심어 놔 봤습니다. 그리고 바이올렛, 바이올렛이 이렇게 계속 꽃을 피워줍니다. 의외로, 의외로 제가 보니까 이 옐로우엔젤, 이 아이가 늘어지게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이 예쁘잖아요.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이거 싸더라고요. 기회 되면 이거 사서 한번 심어 보세요. 이거 땅에 심으면은 아마 번식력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애가 번식력이 좋은 애가 있거든요. 그래서 번식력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땅에 안 심고 저 여기 늘어지게 화분에다 심었답니다. 이 아이 꽃 이름은 뭔지를 모르겠어요. 그런데 이걸 화원에서 한 포트를 그냥 줬거든요. 그냥 줬는데 이게 제가 그 다른 데다 심었다가 비실비실해서 이제 이 땅에다 심었더니 별로 성해나지도 않으면서 꽃은 이렇게 많이 달아줍니다. 이 애 이름 모르겠어요. 이게 혹시라도 이 아이 화원에 가서 있으면은 한번 사다 키워보세요. 아, 이게 잘 처음부터 잘 키웠으면 참 괜찮을 애 같아요. 얘가 우리 집에 온 지 두 달이 넘었거든요. 두 달 넘었을 거예요 아마. 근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. 꽃도 생긴 모양도 예뻐요. 또 벌레잡이제비 꽃처럼 생겼네. 그, 그, 그 바이올렛처럼 생겼잖아요. 예쁩니다, 이 꽃도.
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